안녕하세요, 아루입니다. 오늘은 롤코 밖에서 하는 거라 조금 부끄럽네요. 음, 초등학교 오 학년입니다. 음, 밖에서 하는 거 조금 부끄러워요. 아, 영어 가는 길에 이렇게 롤코를 하게 되다니. 자, 삼 인칭으로 바꿔 타세요. 자, 이렇게 타고 삼 인칭으로 바꾸는 게 더 쩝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만든 롤코입니다. 맵을 퍼왔는데 롤코를 추가했죠, 맵에. 맵을 부시고 고-, 개조하고, 부시고 개조하고 놓고 놓고 해가지고. 자, 저는 롤코를 그닥 잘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한번 봐줬으면 하는 마음에 하는 겁니다. 자, 이거는 원피스에 나왔던 써니였죠. 저는 원덕입니다. 원피스를 매우 좋아합니다. 자, 여기서 딱 느려지고, 서, 딱 느려지고, 갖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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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딱 먹고 느려지고, 딱 먹고, 딱 가고, 딱 가고, 시작하지 않게 조심하고, 딱 가고 올라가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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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딴, 딴딴딴, 됐어. 내려, 끝. 요건, 요거는 진짜 심형을 기-, 기우를 만들었다, 얘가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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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서, 딱 가서, 딱 가서, 딱 이렇게 떨어지시면 딱 이렇게 가죠. 쩔죠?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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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떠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. 멀티 타서 가면 힘듭니다. 충분, 시간차를 충분히 둬야 됩니다. 여기 꼬입니다, 저기서. 해봤어요. 아, 진짜 살면서 이거를 몇 번도 재밌다. 맵을 공유하는 방법을 몰라서 공유를 못하긴 하는데, 공유할 수도 있긴 하고 싶네요. 아, 아, 밖에서 하는 거 역시 부끄러워.
딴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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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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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땅, 따, 헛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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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오케이. 자, 여기로 딱 떨어져가지고, 떨어져가지고, 딱 들어가서, 따라라따, 따라라라라, 따라따. 안 돼! 자, 자, 이건 제 계산하의 행동입니다. 난 이렇게 더 가속을 받았지요. 아, 그래서 이쪽으로 더 빨리 가서 더 빠른 부스트를 받았다. 이건 제 계산, 저도 모르는 줄 알았지만. 자, 여기서 끝! 정말 짜는 거 만들었죠? 후! 음. 아, 그러면, 그러면, 육망 방송 킨 거? 어야. 아, 아, 학교에서 신발 갈아 신는 중. 좋았어. 그럼 Easter egg까지 딱 구해줘야겠어. 자, 일단 버프를 받고 가자. Easter egg가 있는 곳으로. 쪽으로 빨리 가면 왜 이리 빠르냐고요? 아니요, 이거 이거 보십시오.
가자. 가자. 아, 네, 네. 으흠. 그리고 이거를 터뜨리면 진짜 조심해야 돼. 자, 거의 다 도착했군. 아, 뭔 소리야? 안녕. 어, 아우. 잠시만. 아, 이렇게 신발이 들어있고요. 됐어. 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롤코맵도 끝.